하나님께 대피하시기 바랍니다. 예, 이 시간에 오늘 팔 일오 연합성회 귀한 걸음해 주신 내빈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아, 먼저 살고 싶은 도시, 살기 좋은 양천을 이끌어가고 계시는 이기재 양천구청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라고요. 다음은 열린우정 함께하는 지방자치를 위해 애쓰시는 양천구의회 윤인숙 의장을 대신하여서 공기환 부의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다음은 당협위원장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국-, 국민의힘 오경훈 양천을 당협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다음은 서울시의회 위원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최재란 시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또 임주리 복지건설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이보경 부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이수옥 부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유영주 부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황민철 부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예. 어, 오늘 또 소개 못하신 분 없겠죠? 다음은, 어, 살고 싶은 도시, 살기 좋은 양천을 만들기 위해 애쓰고 계시는, 어, 우리 이재 구청장님의 축사는 좀 이따 하기로 하고 먼저 환영사부터 하겠습니다. 어, 본성의 대장님이시고 은혜감리교회 담임 목사님이신 우리 서동원 목사님 나오셔서 환영사 있겠습니다.
아, 양천구 기독교 연합회 회장을 맡고 있고요. 은혜감리교를 담임하고 있는 서동원 목사입니다. 우리 옆에 분들하고 인사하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한번 하겠습니다. 자, 광복 팔십 주년을 맞이하여 어, 한라에서 백두까지 우리가 화해와 협력을 위해서 특별히 오늘은 어, 탈북민과 탈북교회 목사님들과 같이 모여서 통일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기 위해서 모였거든요. 제 환영사는 순서지 첫 페이지에 있습니다. 그것을 대신하기로 하고 인사하겠습니다.
우리 서동원 목사님이 길이를 딱 기준을 잡아주셨습니다. 요 정도 시간으로 격려사와 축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우리 격려사로 우리 고문되시고 하늘문교회 담임 목사님이신 김진범 목사님 나오셔서 격려사 해주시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많은 기독교 인사들이 팔 일오 광복절을 기념하기 위해서 함께 예배드릴 수 있는 귀한 곳에 모인 걸 정말 감사를 드리고, 특별히 전국의 시군구가 한 이백이십육 개인가 있다는데요. 그 중에서도 우리 팔 일오 구국대성회를 한 이십오 주년, 이십오 년 정도 계속 이어오고 있습니다. 아, 일이 앞장선 양천 지역에 있는 사백여 교회들과 또 우리 구청장님과 구의원, 시의원, 또 국회의원, 또 이 시간 참석한 당원협의회 회장이나 많은 분들 정말 감사를 드립니다. 특별히 격려드리고 싶은 것은 이 무더위 속에서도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그리고 우리가 팔십 년 전에 힘들었던 우리 조상들을 다시 한번 이어받으면서 그 정신을 이어받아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고 우리 모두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번영을 위해서, 또 우리 양천구를 위해서, 또 우리 구청장님과 구의원이나 구내에 속한 모든 교회나 많은 우리 믿는 백성들을 위해서 같이 합력해서 기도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이 나라가 다시는 어려움을 겪지 않고 더욱더 열심히 나가 세계 속에 으뜸가는 한국을 만들어 나가고 세계 민족 중에 가장 으뜸가는 민족이 되는 우리 기독교인들, 특별히 양천구가 열심히 모여서 기도하면은 서울시가 변화되고 서울이 변화되면 대한민국을 변화시킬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아무쪼록 우리 모두 다 열심히 매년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는 그런 이 구국대성회가 될 수 있기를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부탁하며 열심히, 어, 맡은 사명 감당하는 분들이 더욱더 열심히 하여 대대로 주님 오신 날까지 이 기도회가 이어져 가기를 다시 한번 격려하며 감사하며 축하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이어서 축사의 시간인데 두 분이 이어서 나오시면 되겠습니다. 고문의, 어, 고문이시고 목동감리교회 담임 목사님이신 우리 최영규 목사님 나오셔서 축사해 주시고, 이어서, 어, 동학교회 담임 목사님이신 강창훈 목사님 이어서 축사해 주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아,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우리 대한민국이 해방을 맞을 때 군함 한 척도 없는 나라였다고 합니다. 그러나 팔십 년이 지난 지금은 명실공히 세계 제일의 조선 강국이 되었습니다.
물론 수주량으로는 중국이 요즘은 앞선다고 하는데요. 뭐 고급 유조선이라든지 엘엔지 운반선이라든지 이런 고급 기술이 들어간 거는 중국도 따라오지 못한다고 합니다. 그 정도로 우리나라의 이제 조선 사업은 세계의 일 위를 달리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이번에 미국과의 관세 협상할 때도 사실은 협상 카드로 쓰였다고 그래요. 어, 미국은 어, 그 많은 군함들과 어, 그 많은 그 전투함들이 어, 지금 수리를 받고 점검을 받아야 하는데 그거 받으려면 지금 사, 오 년 기다려야 된대요. 그런데 그런 고급 기술을 가진 나라는 한국밖에 없어요. 에, 그래가지고 협상 카드 하면서 우리 좀 세금 깎아줘, 이런 협력할 테니까 하면서, 어, 그런 협상 카드로 쓰였다는 그, 그 뒷이야기도 있습니다. 저는 그런, 어, 어, 그 조선 강국을 이룬 우리나라를 보면서 얼마나 자랑스러운지 모르고요. 어, 또 가끔 해외를 여행할 때 보면 배, 그 바다 위에 거대한 유람선, 승객만 삼사천 명을 태우고 아파트 몇 채가 떠 있는 것 같은 그런 거대한 유람선이 떠 있는 걸 볼 때 늘 의구심을 가졌어요. 아니, 바다를 항해할 때는 태풍도 불고 풍랑도 일고 그러는데 어떻게 저런 큰 배가 자빠지지 않고 항해를 하고 있을까 궁금히 여길 때 제가 아는 지인 중에 거제 조선소에 근무하는 사람한테 이유를 물어보니 거기에는 배에 특별한 장치가 있다고 합니다. 그것은 밸러스트라는 그 균형장치 때문에 그게 넘어지지 않는 겁니다 라고 얘기하더라고요. 밸러스트는 우리나라 말로 번역하면 바닥짐에 해당된대요. 그러니까 배가 복원력을 유지하고 풍랑에도 균형을 잡을 수 있도록 배 밑바닥에 무거운 짐이라든지 철이라든지 그 다음에 물을 담궈서 언제나 복원력을 유지하는 그 장치 때문에 그 배가 넘어지지 않는 겁니다 라는 설명을 듣고 제가 아, 그렇구나 라고 이해를 했습니다. 저는 그 얘기를 들으면서 한 가지 더 생각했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이라는 큰 이 배가 안전하게 항해하려면 바로 밸러스트, 바닥짐과 같은 균형을 잡는 일이 중요하겠구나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정치적인 우열을 다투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누가 잘하느냐 이게 큰 관심이겠지만 배 안에 있는 승객들도 누가 잘하느냐가 관심이 있을까요? 온전한 균형을 이루어서 어, 먼 바다까지 항해할 수 있는 것이 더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우리 기독교연합회와 양천구가 합하여 팔 일오 연합성회를 하는 이 성회의 자리가 우리 대한민국을 온전하게 하고 균형을 잡게 해서 멀리까지 항해하게 하는 그런 바닥짐과 같은 역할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 소중한 역할을 감당하여 대한민국을 천년 만년 승승장구하게 하는 하나님의 주역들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많이 모여서 예배를 드리고 기도하는 것은 하늘에 계신 천국 보좌에 계시는 하나님으로부터 은혜를 덧입는 축복의 행사인 줄로 믿습니다. 예배드리고 기도하는 것은 하늘의 능력을 덧입는 어마어마한 능력을 소유하는 축복의 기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또 우리가 예배하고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의 축복, 하늘의 복과 땅의 복을 받고 우리의 가정과 개인과 사회와 국가가 잘 되는 축복의 기반, 디딤돌 기초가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모여서 연합하고 예배하고 찬송하고 기도함으로 우리의 인생이 반전되고 삶이 반전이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축복의 역사로 넘쳐나는 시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준비하신 모든 분들을 우리가 격려로 박수로 다시 한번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우리 내빈 가운데 소개가 빠지신 분이 있어서 잠깐 소개하겠습니다. 양천구 의회 의원님이신데 임종옥 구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우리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우리 국민의힘 정미경 전 국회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이 시간에 이어서 축사 시간인데 에, 살고 싶은 도시, 살기 좋은 양천을 만들기 위해서 아버지 마음 가지고 애쓰고 계시는 우리 이기재 양천구청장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우리 나오실 때 우리 환영의 박수 받겠습니다.
우리 양천구의 어, 우리 기독교인들이 이렇게 한자리에 모여서 어, 하나님께 기도 올린 지 벌써 이십오 회입니다. 아, 오랜 역사가 쌓였습니다. 특히 올해는 광복 팔십 주년을 기념으로 하는, 아, 기도회이니만큼 더 의미가 남다른 것 같습니다. 여기 계신 많은, 어, 분들께서 기도해 주신 덕에 또 우리 양천구는 일 년 동안 아무 사고 없이 참 무탈하게 한 발짝 한 발짝, 어, 복지나 도시계획이나 여러 측면에서 전진해 나가고 있습니다. 다만, 어, 국가가 너무 혼란스럽죠. 예, 정치가, 그리고 세계적으로 또 우리가 경제적 압박을 너무 심하게 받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을 이겨내기 위해서 오직 하나님께 기도하고 우리가 한마음 한뜻을 모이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우리 양천구의 기독교인뿐만 아니라 모든 정치인들 다 모였습니다. 이 자리에서 한마음으로 기도하면서 우리, 우리, 우리가 나가야 될 나라의 민주, 우리 나라와 민족의 방향에 대해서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소중한 자리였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두 분의 축사가 남아있는데요. 우리 공기환 양천구의회 부의장님의 축사가 있겠고, 이어서 오경훈 양천을 당협위원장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네, 나오시는 거죠? 네.
아, 반갑습니다. 양천구의 부의장 공기환 의원입니다. 아, 오늘 무더운 날씨에도 어, 우리 어, 팔 일오 연합성회에 이렇게 많이 참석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아, 올해는 어, 우리나라가, 우리 민족이 어, 파, 어, 광복된 지도 팔십 주년 되는 뜻깊은 한 해입니다. 해마다 그, 어, 팔 일오, 어, 기독교 연합회에서 성회에, 어, 이런 행사를 할 때마다, 아, 잠시 잊었던 우리, 어, 광복이라든지, 어, 통일이라든지 이런 거에 대해서 다시 한번 이렇게 인식하게 되고 또 되새기게 돼서 우리 기독교 연합회 우리 여러분 목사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 오늘 또, 어, 좀 이따가 또 조성희 목사님 또, 어, 뜻깊은 설교가 있을 건데요. 어, 여러분들이 오늘, 어, 이 자리에서, 어, 많은 얘기, 좋은 얘기를 듣고 좋은, 어, 시간을, 어, 담고 갔으면 좋겠습니다. 어, 우리 양천구 의회도, 어, 우리 기독교 연합회와, 어, 뜻을 같이 해서 우리 양천구, 어, 발전과 또 주민들의 안녕을 위해서 최선을 다할 거고요. 오늘, 어, 휴회 기간인데도 우리 양천구의 의원님들, 시의원님들 많이 참석을 해주셨습니다. 어, 우리가 한 마음으로 이렇게, 어, 나라를 위해서 항상 생각하는 마음을 갖고, 어, 하면은 언젠가는 또 뜻깊은 통일도 되리라 생각을 합니다. 어, 엊그저께, 어, 입추가 지나고 또 말복이 또 어저께 지났습니다. 그렇지만 아직도 좀 무더위가 아직 다 가시지는 않은 것 같고요. 올 여름, 이 무더운 여름에, 어, 우리 기독교연합회 여러분들 또 우리 양천구 주민들 모두 건강하게 잘 이겨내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국민의힘 양천을 위원장 오경훈입니다. 우리가 오늘 이 자리에 함께 모여서 찬양하고 기도하는 것은 대한민국의 중단 없는 발전, 우리 삶의 터전인 양천구의 평온한 삶, 그리고 우리 민족의 하나됨을 위해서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모두가 간절히 기도하면 여러 가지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그 기도가 반드시 이루어지리라고 믿습니다. 오늘 좀 이따가 예배 시간에 애국가 제창이 있는데 보니까 일 절 사 절 이렇게 부르게 돼 있더라고요. 저희 양천을 국민의힘 행사 때는 항상 일 절부터 사 절까지 완창을 합니다. 그래서 사 장, 사 절, 사 절의 뜻을 한번 좀 새기는 또 그런 귀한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정말 귀한 시간에 함께해서 기쁩니다. 할렐루야.
이외에도 많은 분들께 축사의 기회를 드려야 하나 시간 관계상 일일이 모시지 못한 점 널리 이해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 시간은 우리 전체가 하나님 앞에 신앙 고백을 드리길 원하는데요. 우리 예전에 개역 성경에 있었던 사도신경 여러분 순서지에 나와 있고 영상으로 나올